저는 비제이 카이예요. 저는 오늘 버블파이터 추, 어, 패치 내용을 리뷰할 거예요. 바로 내일 패치되는 내용인데요.
바로 돌아온 버블시티의 최강자 레오! 사월 십이일 레오가 리뉴얼됩니다. 대시 속도 증가가 더욱 강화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오늘의 대박 패, 메인 패치 내용은 요거 아니겠습니까? 레오가 럭셔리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럭셔리는 아닌, 솔직히 말해서 생긴 것만 보면 일단 럭셔리가 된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렇게 또 볼 수가 없는 게 럭셔리란 단어가 하나도 안 써져 있어요. 그래, 다리냐, 반가워. 어, 보시면은 럭셔리란 단어가 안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둘째치고 사월 십이일 레오가 리뉴얼 됩니다만 써져 있지 판매가 된다고 안, 안 나와 있어서 어쩌면은 그 판매를 하지 않고 그냥 자, 그냥 어 그냥 상점에서 파는 어 라오 라, 라 뭐지? 레오를 그냥 가, 단순하게 바꾸기만 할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진짜 레오를 단순하게 바꾸기만 하는 거라면은 이거는 레알 개이득인 부분이겠지만 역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확률이 더 됐겠죠? 그냥 레오가 바뀐다는 거라고 새롭게? 럭셔리도 나올 것 같다고요? 저는 저는 럭셔리 나오 레 라오 레오가 나올 것 같다고 생각돼요. 왜냐? 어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놨는데 캐시로 사용 안, 안 만들면 안 되겠지. 왜냐? 럭셔리 라비를 만들어서 돈을 만진 버블파이터는 럭셔리 라오를 만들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이렇게 딱 럭셔리 라비를 만들었어요. 근데 럭셔리 라비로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어? 럭셔리 라비로 돈 많이 벌었네? 사람들 엄청 많이 사가네? 캐릭터 흥행했네? 하면서 레오를 바로 만드는 각이네요. 캐릭터를 이렇게 빨리 새로, 새로운 캐릭터를 빨리 출시시킨 적은 처음인데, 아무튼 이번 레오는 어 여자, 여, 좀 잘생겨서, 그래도 잘생겨서 여자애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예. 라비는 나 우리 남자 유저들이 마음을 어, 심쿵하게 만들었죠. 또 심쿵사게 만들었죠. 두 번째 패치네요. 매매 프로토타입 이번 퍼펙 로그인 이벤트. 기간은 이천십육 년 사월 십, 이십일 일부터 오월 이일까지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접속 시 매일 프로토타입 이벤트 아니 매 프로토타입 프로토 프로토타입 파워팩 일 위를 드립니다. 프로토타입 파워팩 헬프 시 에이치피 일정량 회복 및 파워매시 일 회 활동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형님들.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약간 조금 의의가 없는데 아니에요. 메디팩 파워가 아니에요. help 시 일정량 회복 및 파워대시 일 회 활동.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서 제일 쓰레기예요. 크리스마스 파워팩보다도 쓰레기고, 예? 그 뭐냐, 그 사, 여기서 있는 거, 그 뭐냐, 저거, 그 뭐지, 메디 파워팩보다도 쓰레기가 될 것 같아요. 왜냐? 아니, 보시면은 파워대시가 일 회밖에 발동이 안 한대요. 이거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형님들? 아니, 파워대시가 일 회 한 번밖에 안 되면은 파워대시 전진 중에서 전진 중 손을 떼면 발동 중지래요. 그러면은 기, 기, 한 번밖에 못 한다는 거예요, 발동을. 한 번밖에 못 달려요.
근데 어쩌면은 여기서 통수 알고 보니 대시가 더럽게 길어요. 일반 파워백보다 대시가 엄청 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더 이득일 수도 있고, 왜냐 그렇게 길면은 더 좋아지. 아, 우리 스티커 희야님께서 세 개 두 개 한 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천구백삼십 번 서포터 감사드리면서 스티커 세 개 두 개 한 개 감사드립니다. 카운터인데, 예, 과연? 자, 아무튼 이렇게 나온다는데 일단 일 회 발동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한 번밖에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예, 그럼 결국은 쓰레기. 그리고 세 번째는 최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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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한 ladder 시즌 십일 오픈! 일 등 보상이 로드만의 뜻에 무제한 제너럴 훈장, 그리고 고스트 워퍼 고글이라는 새로운 고글이 새로 출시가 됐는데요. 형님들, 이 고글이 상당히 간지가 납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 고글이 상당히 간지가 날 것 같아요. 보세요. 내가 여태, 이제 솔직히 말해서 사진으로도 이 정도의 비주얼이 났다는 거는 여태까지 나온 버블파이터 고글 중에서도 상당한 간지력을 자랑하는 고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내가 여태까지 본 버블파이터 고글 중에서 간지나다고 생각되는 고글은 델타 스키더 고글이랑 그거 뭐냐 크리스마스 고글, 그리고 그 선글라스처럼 생긴 고글, 그리고 뭐지 이번에 나온 그 태양의 후예 고글이랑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었는데 내가 간지나는 고글 부메, 부메스타 고글, 그것까지는 괜찮았거든, 간지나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온 어, 이 가-, 고글은 생긴 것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여기에 고스트 상대의 파이터가 보인다는 좋은 능력까지 있네요. 저처럼 펫으로 고스트 능력을 쓰는 녀석들은 삐리삐리 마마마마 눈으로 다 보입니다. 예, 눈으로 다 보여요. 저를 결론적으로는 저거를 쓰고 있는 사람한테는 저를, 저는 앞으로 고스트펫을 끼면 안 된다는, 어, 찜 찍었다 소리죠. 그리고 육 위부터 십 위까지는, 네, 육 위, 육 위부터 십 위까지도 고스트 워터 고글을 준다는 사실이죠. 거기다 골드 매직 바늘을 이번에는 육 위 십까지 주네요. 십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는 매직 바늘 십오 개, 그리고 트리플 혼자 주고요. 삼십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매번 다섯 개 주네요. 매매 오 승 하면은, 어, 이벤트 매직 바늘 한 개, 아쿠아병 열, 어, 이공이 열 개, 그리고 십칠 위부터 열 개 줍니다. 그리고 금토일 포인트가 정해졌다 합니다. 포, 진코, 금토일에 돌리시면은 여기다 포인트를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 자, 병, 주니어훈장 징호를 사관, 필수 소모품 안기모띠, 어, 그, 위관은 파베 세트, 프로 훈장 칭호, 그리고 원관은 폴라즈마 포스터, 에이스 훈장 칭호, 슈퍼 알바트로스 파베 삼십일, 장성은 골든 팔라딘을, 아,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네요. 어, 장성은 곧, 뭐지? 거시기 보호대 벨트 삼십일, 그리고 로드마니 풀세트 삼십일, 패턴장 하나 갈려 한 개, 그리고 패턴, 펫, 고급 햄버거 한 개, 그리고 챔피언 훈장 칭호. 솔직히 장성까지는 기, 기본이죠. 저 장성까지 찍겠습니다, 저는. 저는 컴퓨터 렉 때문에 십이까지 안 할 거예요. 왜냐? 저는 고삼이라서 이런 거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너퍼 바나세 바오픈 긴예요. 구천이십 카드! 이렇게 기간은 사월 십일일부터 오월 이일까지입니다. 열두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하는데요. 게임 돌리시면은 이번에 새로운 맵이 난다는 건데, 어?
이부, 야, 자세히 보니까 새로운 맵이었네. 나는 그냥 구출스 카드만 이벤트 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신맵 나오네요. 에이, 캔매띠. 야, 신맵 나오네. 재밌어 보인다. 보시면은 일 층과 이 층에서 벌어지는 그런 사투의 맵인데 맵 상당히 재밌어 보이네요. 게다가 돌리시면은 예, 밑에 여기 있는 아이템들도 랜덤으로 날아갑니다. 여기 노란 색깔로 강조된 의상이랑 저 방독면은 아마 무제한으로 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우리 정, 닭, 닥천님께서 초코 여섯 개 안깨미끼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포리가 이벤트 마지막 이벤트 패치 내용입니다. 선택 발라 합니다. 봄이라서 여섯 시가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일까지, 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열 시까지, 그리고 토요일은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번에 캡틴 크로 세트가, 아, 캡틴 크로 세트가 추, 어, 새로 추가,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아니다, 핫, 아니다, 출시가 된 게 아니라 핫이구나, 핫. 인기가 많다 이거고요. 그리고 새로 추가된 젠틀맨 무기, 그리고 메디페 파워팩, 고스트 와처 선글라스, 그리고 쓰레기 크리스, 어 뭐지? 크리티컬 바, 보호해주는 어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리고 의상도 추, 바뀌었네요. 결론적으로 프리데이까지 이렇게 마치면서 이번 주 말할 패치 내용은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역시 이번 주에 가장 기대되는 패치 첫 번째는 레오 아니겠습니까? 네 번째, 네 번째는 이거죠. 신맵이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나온 그 카페맵도 생각보다 저는 괜찮다고 생각돼요. 그리고 ladder 십일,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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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der도 제가 그래도 코드 찾기 없었는데 한번 나왔네요. 이게 낫다는 것은 조만간, 어, 그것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 뭐냐, 클랜 페스티벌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근데 나, 끝난 지 얼마, 얼마 됐다고 벌써 하겠습니까? 아무튼 이렇게 패치 내용을 마치면서 깔끔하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롤, 우후후. 오, 역시 안 나오죠. 자, 이상으로 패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